안녕하세요. 드래곤토질 기술사입니다. 오늘은 토질 및 기초기술사 제120회 용어정의 문제 13번입니다. 소활 발파 방법 및 장약량 계산입니다. 1번 개요를 씁니다. 소활 발파란 큰 규모의 암석이나 전석이 있을 때 적재나 운반의 어려움으로 인해 암석을 재차 발파하여 원하는 크기로 만드는 발파를 말합니다. 소활 발파 방법으로서 천공법, 사열법, 복토법 등이 있으며 천공법이 가장 양호합니다. 이때 소활 발파 시 비석 발생 사고가 많이 발생하므로 대형 브레이커 방법이 안전상 효과적입니다. 대제목 2번 소활 발파 방법의 종류와 모식도입니다. 천공법은 block boring 가장 안정적이고 확실한 공법입니다. 전석과 대형 암석, 도화선, 폭약 이 부분에 대한 그림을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복토법은 mud capping으로서 직경이 작은 부위에 활용합니다. 복토가 이루어지고 도화선과 폭약, 약한 부분들에 대한 그림을 그려줍니다. 경제성이 작고 복토를 이용한다는 것입니다. 사열법은 snake boring입니다. 인력으로 굴착하고 천공이 어려울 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토사와 폭약, 암석, 도화선에 대한 그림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제목 3번 장약량 계산 방법입니다. 지발당 최대 장약량 W의 0.6승은 700분의 Vmax 곱하기 D의 1.5승입니다. Vmax는 입자의 최대 진동속도 mm/s, W는 지발당 최대 장약량 kg 단위입니다. D는 폭원으로부터의 거리입니다. 커플링 장약과 디커플링 장약 시 응력과 시간 그래프를 그려주시고 Vmax와 SD 환산거리에 대한 내용을 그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로써 문제 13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건강하게 뵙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부터는 1번에서 13번까지 과년도 120회 문제를 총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